요새는 어릴 때부터 관리 정말 많이 받잖아요.
제가 다시 결혼을 해서 아이가 낳는다면 저는 애기 왜 있잖아요. 애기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쑥쑥 크라 막 이렇게 다리 잡아주고 막 이게 얘 성장이 그냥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이렇게 마사지를 언제부터 해주느냐? 지난 후부터. 안녕하세요. 승아와 가인들입니다. 짹짹짹. 알았어요. 오늘 주제 혹시 들어봤나?
아, 네. 오늘 주제는 두 개예요.
첫 번째 주제는 청소년들분이 궁금해 하시는 경락이나 뷰티 관련 고민을 해결해 주는 거고,
두 번째는 그 청소년 경락, 바로 그 키 성장에 도움이 되는 관리 아닌가요?
아, 맞아요. 네, 청소년들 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가진 부모님이라고 한다면 궁금해하는 주제일 것 같아요. 특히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은 관심도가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먼 옛날, 지금은 그 아이가 유명한 축구 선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딱 2년, 그때 초등학교 1학년짜리 아이를 딱 2년 케어를 해줬는데 우연하게 이제 저희 샵에 다시 방문해 줬는데 키가 거의 뭐 놀라보게 일단은 팔다리가 너무 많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 이 주제가 나왔길래 저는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고 부모님이라면 저희 이 채널을 한번 구독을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성장기인 청소년에게 경락, 과연 괜찮을까? 경락이 아무래도 연령층이 주로 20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청소년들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거든요.
그쵸. 아직 어리니까 모르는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너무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경락뿐 아니라 뷰티에 관련된 모든 궁금증,
어머, 어디서 이렇게 오셨을까? 어머.
피부나 그다음에 뷰티 쪽으로도 관련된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그 궁금증들을 오늘 한 번에 해결해 보려고 해요. 질문들을 모아봤어요. 이게 오늘 질문 드릴 내용인데 혹시 그 네이버 지식인에 이제 글 써보신 적 있으세요?
글은 안 썼고 댓글은 달아봤습니다.
<laughs> 광고가 되게 많아요. 글을 쓰게 되면은 광고도 너무 많고 이래서 댓글을 봤을 때 정보가 정확한지 의심하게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고민글은 경락을 받을 때 청소년은 부모님 동의가 필요한가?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있더라고요.
진짜? 진짜?
네, 부모님 동의가 필요한가요?
아니요. 돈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돈이 없어서 그렇지. 청소년 여러분, 가인미가에 마구마구 오세요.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성장기인 청소년에게 경락이 괜찮은가? 이 고민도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청소년들은 성장기라서 뼈가 계속 자라나잖아요. 근데 뼈가 자랄 때 경락 같은 이제 압박이라던가 이제 자극 같은 게 관리를 많이 받게 되면은 뼈가 틀어지거나 붓거나 이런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그쵸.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경락을 한다고 해서 뼈에 무리가 가거나 부작용이 있지는 않아요. 오히려 비전문가에게 혼자서 잘못된 방식으로 경락을 하다가 얼굴이 붓거나 얼굴 대칭이 틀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청소년 여러분들 혼자서 이렇게 막 하지 마시고, 청소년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는 거 모나무 볼펜 해갖고 이거 꼭 찌르면 상처 생기는 거, 그 다음에 상처 생겨가지고 모공 팍팍 파이는 거 아시잖아요. 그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되듯이 경락도 마찬가지예요. 비전문가적으로 행위만 하지 않는다면 좋은 경락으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각진 얼굴, 울퉁불퉁한 얼굴도 마사지로 바뀔 수 있나?
당근, 네, 바뀔 수 있어요. 청소년분들은 아직 어린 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광대가 나와 있든 얼굴이 길든 크든 바뀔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한 번에 드라마틱하게 바뀌지는 않아요. 엄마들은 그런 걸 알 거예요. 두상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엎어서 이렇게 잠들게 하고, 그리고 이리 돌렸다가 저리 돌렸다가 그렇게 만들어주잖아요. 그리고 왜 코 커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아주고 코 오똑하게 만들듯이 이런 행위를 많이 했잖아요. 시간 투자하고 부모님들이 그렇게 관리를 해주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네 번째 질문인데 이 질문은 방금 했던 질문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요. 경락 몇 살 때부터 받는 게 좋을까? 라는 질문이에요. 요새는 어릴 때부터 관리 정말 많이 받잖아요.
제가 다시 결혼을 해서 아이가 낳는다면 저는 애기 왜 있잖아요. 애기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쑥쑥 크라 막 이렇게 다리 잡아주고 막 이게 옛 속담이 그냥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마사지를 언제부터 해주느냐? 100일 지난 후부터. 저는 100일 지난부터 관리를 해주면 어떻냐라는 생각이, 이건 제 생각입니다.
진짜로 관리를 퍼펙트하게 해주는 시간은 어떨까? 성장판을 열린 시기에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귀여운 질문이 하나 있어요. 볼살 때문에 고민인데 계속 꼬집으면 볼살이 빠질까요?
정말 귀여운 질문이네요. 저는 꼬집어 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여기를 계속적으로 꼬집으면 피부는 또 예민해질 수도 있고 또 상처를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꼬집지 마시고 전문가한테 경락을 받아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메인 주제인 청소년 키 성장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키 성장 관리에 대해서 배우기 전에 먼저 그 성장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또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어요. 사실은 이 부분은 의사나 이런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저는 오늘 그래도 저희 영상으로 뵈야 되니까 아는 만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판이라는 것은 어린이부터 이 손가락의 뼈, 팔뼈, 그 다음에 다리뼈 등의 이 끝부분에 있는 뼈를 만드는 세포가 있어요. 이게 성장판이라고 합니다.
아,
내 얘기 집중하세요.
너무 집중해가지고 이걸 까먹어.
성장판의 그 세포의 활발한 활동으로 뼈는 길어지고 커져요. 그러다가 성장판 세포가 점차 딱딱한 뼈로 바뀌면서 활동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성장기가 지나면 뼈는 더 이상 자라지 않아요.
그러면은 보통 성장판이 닫히는 시기는 대부분 언제 정도일까요?
평균적으로는 여자는 약 15세, 남자는 17세가 되면 성장이 멈춰요.
생각보다 빨리 멈추게 되네요.
개인차도 있지만 아이의 뼈는 완전한 성인 뼈와는 다른 상태라 청소년 때 잘 관리해주면 2년에서 3년이라도 더 클 수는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관리해주는 것이 좋겠죠. 그럼 가락쌤, 이제 집에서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키 크는 관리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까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은 복숭아뼈와 무릎의 옆 부분에 열감을 내줄 거예요. 자, 손바닥을 감싸서 따뜻하게 만져주세요. 비벼주시고 그 다음 무릎의 안쪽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을 또 손바닥으로 감싸서 따뜻하게 비벼주세요.
자, 그 다음 복숭아뼈 양쪽에 주변을 굴려서 굴려서 만져주시고요. 그 다음 무릎의 마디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돌려서 돌려서 만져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발가락의 마디를 만져줄 건데요. 엄지 발톱부터 마디, 옆마디, 자, 옆마디, 뒷마디까지 꼼꼼하게 돌려서 해주시고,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손으로 발을 막 뺀다던가 이런 동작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마디마디를 만져주세요. 자, 발끝까지 만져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옆으로 가서도 마디마디를 굴려주세요. 자, 이렇게 모든 마디마디의 한 부분을 보통 최소한 10번씩은 반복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럼 오늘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땠어, 카라쌤?
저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런 거는 평소에 듣지 못하는 정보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직접 옆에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번에는 더 다양한 주제를 이제 알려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